할렐루야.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지금은 사순절 절기입니다. 지난 수요일이 성의 수요일이었는데요. 사순절은 성의 수일부터 부활절 바로 전날까지가 사순절입니다. 사십 일을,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이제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이 사순절에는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또 경건 생활하는 것이 보통 그리스도인들의 사순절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사십 일 동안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 사순절을 보낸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아주 은혜가 충만한 그런 사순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뉴스에서 보셨다시피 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체포되시고 구속되었다가 어제 경기도 의왕에 있는 서울구치소에서 이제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이 열렬한 환영을 받으면서 나와서 이제 관저에 가셨는데, 뭐 도착한 시간이 저녁 시간이니까 아마 관저에서 또 함께 했던 또 비서관들하고 또 친한 지인들하고 식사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식사를 하고 나서 이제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한 내용들이 이제 뉴스에 나왔는데, 사람들이 대통령님 감옥에서 주로 뭐하며 보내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윤석열 대통령이 아이고 예, 감옥에 가니까요 시간이 많아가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김진홍 목사님이 보내준 성경책을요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윤석열 대통령은요 미션스쿨을 다녔어요. 우리 주에도 미션스쿨 다니잖아요. 옛날에 미션스쿨 다닐 때는 그 윤 대통령이 꿈이 뭐라고 했냐면 목사가 되겠다고 썼었어요. 목사. 그분 아버지는 연세대학교 또 교수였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은 목사가 안 되고 이제 법 검찰이 되어서 이렇게 왔는데, 그동안에는 이 윤 대통령이 아마 살면서 성경책을 통독은 못했을 것입니다. 뭐 교회 가끔 와가지고 조금씩 듣긴 했을지라도. 그런데 이번 기회에 감옥에서 뭐 시간도 남고 또 자기가 이런 고난을 당하니까 성경을 읽었는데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어떤 때보다도 이 감옥에서 성경을 읽었던 이 시간이 윤 대통령에게는 아주 귀한 평생에 기억되는 시간이 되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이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이승만 대통령도 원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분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선교 초기였기 때문에 누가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승만은 지금 저 북한 쪽 지역 황해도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이분은 젊어서부터 아주 머리가 좋아가지고 자기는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한번 출세를 해보겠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의 꿈이 무너졌어요. 왜냐하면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 삼으면서 과거에 이런 제도가 다 무용지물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이 이승만 대통령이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나의 인생을 보람있게 보내고 정말로 성공적인 삶을 보낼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이 시대는 미국 사람들이 지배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똑똑하니까 그것도 금방 깨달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세상을 지배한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해가지고 야, 미국 사람들을 만나려면 내가 영어를 잘해야 돼 라고 생각해서 영어 배울 욕심으로 선교사들이 세운 배재학당에 들어갑니다. 배재학당. 지금 여기 대전에는 배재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같은 재단이에요. 그래서 이 배재학당에 들어가가지고 그 당시 우리 감리교의 선교사였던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여러 선교사님들이 와가지고 영어도 가르쳐주고 성경도 가르쳐주고 뭐 이렇게 필요한 상담도 해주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청년 이승만이 머리가 좋으니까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금방 배웠어요. 어학 실력이 좋아서. 그러다가 선교사들로부터 무슨 얘기 듣냐면 우리 미국이라는 나라는 대통령이라는 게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 당시만 조선시대만 해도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대통령 그러면 대통령이 뭐 하는지 개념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조선시대는 계속 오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임금들만 있었어요. 임금. 나라의 최고 통치자는 임금님. 임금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임금님이 무슨 말만 하면 예, 상감마마 이렇게 임금의 말이 절대적이었어요. 이걸 갖다가 전제주의, 절대군주 제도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승만이요, 선교사들로부터요, 미국은 임금이 없어요. 아니, 당신네 나라는 임금이 없으면 누가 있습니까? 우리나라는 대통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대통령은 누가 뽑습니까? 그랬더니 아, 각자 선거에서 뽑지요. 그런 거예요. 이승만이 거기서 충격을 받아요. 아니, 어떻게 나라의 지도자를 우리가 선거에서 뽑아? 그래가지고 그 민주주의 사상을 이승만이 선교사로부터 배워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공부했더니 미국만 그런 게 아니야. 어? 다른 나라들도 이, 이 국민들이 국가의 지도자를 뽑는 걸 많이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승만이 생각이 바뀌었어요. 야, 우리 조선도 잘 살라 그러면 저 임금을 없애버리고 우리나라도 미국과 같이 대통령을 뽑는 나라로 정치를 바꿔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내용을 갖다가 족보에다가 써가지고 붙여버렸어요. 어? 그 덕수궁이란 길에다가 붙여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당시 고종 이 조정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놈이 임금을 없애고 우리나라도 대통령제를 해야 된다고 했다고 막 주장해 보니까 이승만이 걸려들었어요. 그래 붙잡혀가지고 한성 감옥, 지금의 서대문에 가면은 서대문 구치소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옛날에 그 서대문 구치소가 일제시대 때 아주 악독한 교도, 교도소였습니다. 그 교도소 이름이 한성 감옥이었는데 거기다가 이승만을 붙잡아가지고 집어넣었어요. 반역자로 반역자, 국가 반란자로. 왜? 왕정을 없애버리고 대통령제 해야 된다고 주장했다가 감옥에 간 거예요. 이승만이 할 게 있어야지. 그래가지고 선교사들이 야, 너 영어도 잘하고 그러니까 성경이나 읽어. 그래가지고 선교사들이 보내준 성경책을 읽었는데 그 당시 감옥에 무슨 불빛이 있습니까? 전기가 들어옵니까? 그런데 이승만이 그때부터 낮 시간만 되면 창가에 앉아가지고 성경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런 성경에 이런 말도 있네, 이런 말도. 성경을요, 시간 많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점점 점점 궁금해지고 해가지고 이승만이 성경을 통달했어요. 거기서 이승만이 성경을 완전히 이해했어요. 그래가지고 믿음이 하나도 없던 이승만이 배재학당 간 것은 뭐 그 기독교 배우려고 한 게 아니고 영어 공부하려고 갔다가 이제는 완전히 기독교인이 됐어요. 그리고 이승만이 그때부터 믿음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한성 감옥에 있었을 때 성경을 읽었, 이번에 윤 대통령도 감옥에서 성경 읽었다고 하잖아요. 이승만도 성경 읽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도요, 성경을 읽으면 성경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여러분들을 인도하는 줄을 믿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을 한번 보겠어요. 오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인데 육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어떻게 하소서? 가르치소서.
여러분, 불교를 믿는 나라, 어? 지금도 불교 믿는 나라가 있어요. 스리랑카, 태국, 뭐 또 힌두교는 네팔, 이런 나라들. 그런 나라들은 자신들의 경전에 관한 것만 읽다 보니까 이 사고 체계가 열리질 않아요. 근데요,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그 사람들은요, 지적인 이 눈이 뜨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 세계 모든 문명의 선진적인 문명을 이룬 사람들은 기독교 문화권이에요. 옛날 비잔틴 시대, 지금의 터키, 응? 비잔틴, 전부 다 찬란했던 문명은 기독교 문화권에 나왔는데, 왜 그러면 기독교 문화권에서 이와 같이 찬란한 문화권이 나오느냐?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명철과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조선시대에는 사람들이 문맹률, 글씨를 모르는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됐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한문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글씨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글씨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한글을 다 잘 알아요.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학교를 세우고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성경을 가르쳐주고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이 틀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우리나라가 민주화가 발달하고 이렇게 산업화가 발달한 원인 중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문맹률이 없어서 문맹률이. 인도라든가 저 다른 나라들은 무언가를 국, 국가적인 큰 행사를 하고 하려고 해도 백성들이 따라오질 못한다는 거예요. 글씨를 알아야지. 뭐 기술을 가르치려도 알아먹어야지. 가나다라부터 가르쳐가지고 언제 그 높은 수준의 기술을 가르치냐고. 근데 우리나라는요, 전부 다 고등학교 이상 다 나왔기 때문에 가르치면 금방금방 알아먹어. 그래가지고 속도가 빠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명철과 지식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명철과 지식을 줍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칠 절이죠. 자, 육십칠 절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시작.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여러분요, 지금 서양이, 유럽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문화를 발전시키고 선진적인 그런 나라가 됐는데요. 이게 잘못됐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쪽으로 나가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자신들이 잘 살고 잘 먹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정결하게 경건하게 살아야 되는데 잘 살고 잘 살다 보니까 타락해가지고 동성애나 하고 마약이나 하고 이 문화가 이제 점점 점점 타락한 문화로 가게 됐어요. 이게 큰 문제인 거예요. 큰 문제. 그런데 오히려요, 고난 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 중에 억울하게 감옥 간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누구? 요셉이에요. 창세기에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가지고 팔려갔어요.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아버지에게 인사도 못하고 갑자기 팔려갔어요. 그래가지고 애굽에 가서 종이 됐습니다. 종이 됐는데 요셉이 인물이 좋으니까 아마도 아주 애굽의 권력자였던 보디발이, 아, 너 이놈을 우리 종으로 삼으면 되겠다. 그래가지고 보디발이 예, 종이, 보디발의 가정의 종이 됐어요. 그런데 이 인물이 좋고 애가 똑똑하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하, 요셉을 그냥 놔두질 않아. 그냥 어떻게 하면 쟤를 꼬셔가지고 동침할까. 맨날 그런 거야. 그런데 마침 보디발이 해외 출장을 가게 됐는데 요셉을 꼬시는데 요셉이 넘어와야 말이지. 요셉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안 넘어갔어요. 그런데 결국 이 보디발의 아내가 한을 품고 이제 어 요셉이 나를 성폭행하려고 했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결국에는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의 군대의 실, 실권자인 보디발의 부인을 건드렸다? 이건 사형감이에요. 사형감. 재판도 필요 없어. 그냥 사형감이야. 근데 억울하잖아. 난 잘못도 없는데. 근데 뒤집어 씌워가지고 요셉이 감옥에 갔어요. 이게 뭐예요? 고난입니다. 고난. 요셉은 별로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고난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요셉이 당하는 그 고난 때문에 요셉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가게 되어졌어요. 만약에 요셉이 거기에서 고난을 당하지 않았었으면요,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는 것 같아 할지라도 그 고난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은 축복해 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에게도 당하는 고난이 있을 수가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해요. 어떤 사람은 건강했었는데 갑자기 건강검진해 보니까 암이었습니다. 자기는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별로 잘못한 게 없는데도 병원에 가보니까 암 말기야. 이게 고난이지. 하늘이 노랗지. 나는 이제 죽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고난 가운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을 대처하는 방법은 동일하다. 첫 번째로 그 고난이 왔을 때 중요한 것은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어요. 자, 육십구 절이에요. 육십구 절. 시편 백십구 편 육십구 절. 큰 소리로 시작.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전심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나에게 어떤 고난이 오면 그 고난 앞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좌절하고 자책하고 그냥 방탕하고, 어떤 사람은요 고난당하면요, 에이 이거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뭐 이왕 잘못된 거 뭐 마음대로 되지, 그래가지고 막 내버려 막, 막 함부롭게, 아, 함부로 살아요. 그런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확실히 위대한 사람들은 고난 앞에서 오히려 의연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위대한 대통령이 누굽니까? 전 국민들이 지금도 존경하는 대통령, 지금도 백악관에 그 사람의 사진이 있는데 그게 누구예요? 에브라함 링컨입니다. 링컨 대통령의 고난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고난을 받았어요. 그 사람은 생긴 것도요 아주 못생겨가지고 링컨이 선거할 때 반대편에 있는 선거 운동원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원숭, 링컨에게 투표하는 것은 마치 원숭이에게 투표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예요. 사람 외모를 가지고 비하해가지고요 그렇게 공격했어요. 그런데 링컨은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자신의 외모가 원숭이 같던 어떻게 됐던 간에 그는 선거에 나갔더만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남북전쟁이 일어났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공격했어요. 그러나 링컨은 그 고난 가운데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졌어요. 이것은 요셉도 마찬가지고 링컨도 마찬가지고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람의 공통점이 이렇다 이런 말이에요. 자, 고난 때에 자신을 살피고 전심으로 주의 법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칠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마음이 기름덩이 같이 덕덕질해. 교만해서 그래, 교만해서. 근데요, 고난이 닥치면 우리의 이 기름이 빠져요. 사람이 몸이 안 좋으면 이 체중이 빠지잖아요. 그것처럼 영적으로도요, 고난이 닥치면요, 그 사람의 이 기름 덩어리, 더러운 찌꺼기가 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빠지기 시작해요. 왜 빠지게 합니까? 건강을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당하는 것이 다 나쁜 게 아닙니다. 때로는 그 당하는 고난을 통하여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운전하, 운전하는데 앞에 불이 들어와요. 깜빡깜빡 거려요. 그래가지고 자동차 하던 운전, 운전하던 것을 갖다가 멈추고 빨리 정비소에 가보니까 벌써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 엔진 오일을 공급하는 그 공급장치가 문제가 됐다든가, 라지에이터에 문제가 있다든가, 전기를 공급하는 어? 제너레이터가 문제가 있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고난은 우리의 마음에 이 기름 덩어리를 제거하는 그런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런 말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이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있다 그러면 그것을 자신을 살피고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칠십일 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받은 사람, 성경에서 고난, 고난받은 사람 그러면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굽니까? 욥이에요. 욥. 욥은요, 고난을 받았는데 얼마나 큰 고난을 받았는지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을 받았어요. 욥. 많던 제 자녀들도 다 죽었습니다. 그 많던 재물도 다 날아갔어요. 자신도 병 들어가지고 막 가려워서 기와장을 깨가지고 막 득득득득 긁고 피부에 막 상처가 나고 완전히 노숙자와 같은 신세가 되어졌어요. 욥이 당한 고난입니다.
그런데 이 욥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고난을 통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고백을 한 것입니다. 자, 결국 욥은 어떻게 됐습니까? 자신의 고난이 오히려 믿음의 순도를 높이는 계기가 되어졌어요. 금도요, 금도 불순물이 없는 순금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의 순도가 높아지려고 그러면 우리가 고난 가운데에도 믿음으로 반듯하게 서야 믿음의 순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신 아들이라도 채찍질하신다 그랬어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어제 제가 이발소에 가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앞에 텔레비에 나오는데요. 그 텔레비에 나온 그 내용은 어 이제 그 가정, 가정 상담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내용을 들어봤더니 아주 아길 때에 자기 남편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엄마는 아들, 아빠 없는 아들이라고 그 아들을 얼마나 애지중지했는지 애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다 해주고 다 해주고 지금 나이가 삼십이 됐는데도 그렇게 했어요. 이 아이는 이제 완전히 마마보이가 돼가지고 사회생활도 안 해요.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컴퓨터 게임만 해요. 바보가 돼버렸어요. 과보하고 난 결과가. 결국 거기에 텔레비에 나와 있는 상담사들은 뭡니까? 당신이 과보 아들이라도 때로는 채찍을 대고 징계를 해야 그 아이가 깨어서 바른 길을 가게 되는데 오냐 오냐 계속 하다 보니까 아이를 망쳤다 이런 말이에요. 히브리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가 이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는 징계를 받습니다. 여러분, 징계라 그러면 가장 많은 그런 환난 가운데 또 오랜 세월을 살았던 사람은 누굽니까? 다윗이죠. 다윗은요, 말로 표현 없었을 만큼 많은 고난을 겪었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야 오십 며칠 있었지만 다윗은요, 십 년, 이십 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그는 죽음의 위협을 피해 다니며 살았어요.
그러나 그 다윗은 시편 사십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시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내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그랬어요. 다윗은 자신의 삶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웅덩이와 수렁이 뭡니까? 이건 나오면 나오면 나오려고 하면 점점 점점 빠져들어가는 게 이 구덩이에요. 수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나라의 가장 위대하고 존경받는 왕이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왕이 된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칠십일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 여러분, 그것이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아가면 보석처럼 더 아름답고 귀하게 존귀하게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 절기를 보내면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하며 한 주간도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